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뉴비 본사까지 배를 타고 가야 하나봐.
배?
여기 배가 있잖아.
어, 그러네.
어, 배 지금 타면 되는 건가?
어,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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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타자! 어, 내가 선장이다.
나는 뭐지?
<laughs> 어, 쪼꼬는 부선장.
어, 부선장이다.
배를 타고 가서 해적왕이 되면 되나?
그럼 되지.
어, 아니야, 우리 뉴비 본사에 가는 거잖아.
아, 그렇구나. 참.
뉴비 본사에 찾아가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봐야 되는데.
오, 근
오, 부딪히지 않게 운전 잘해볼게.
운전 잘하세요.
이쪽으로 가지고요. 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지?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가볼게. 어이구, 부딪히지 않게 피해주고 <laughs> 조심조심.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
이쪽으로 가면 되나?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오빠 큰 바위 있어.
어, 아, 여기다. 여기로 가는 건가 보다.
어, 그래. 어, 어, 우회전하세요.
우회전, 우회전 하고요. 탁주는 해적왕이기 때문에 어, <laughs> 배 운전을 많이 해봤죠.
어, 좌회전하십시오.
네, 좌회전 드리프트 쭉 해주고 갑니다. 어, 여기 길이 꽤 긴데?
어, 근데 바위도 엄청 많어.
어, 뉴비 본사 가는 게 이렇게 힘드네.
장애물이 너무 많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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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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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어, 바위 피해주고. 어, 됐다! 저기 앞에 끝이 보여!
오오오.
여기까지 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앞에 큰 바위 있어요.
어, 바위 피해주고요. <laughs> 브레이크 밟았어요. 이쪽으로. 어, 야호! 와, 배로 육지까지 간다! <laughs> 여기까지 왔다.
좋아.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지? 되게 다 부서진 폐허가 있는데?
어, 이거 뭐지?
여기, 어, 여기 설마 밑으로 가는, 오!
오, 오, 뭐야?
비밀 통로가 있네.
오.
이곳은 으스스할 정도로 익숙해요. 마치 여기 와본 적이 있는 것 같아. 어, 우리 여기 와봤나?
어? 어? 난 기억이 없는데.
어, 여기 뭐야? 여기 아까 식인 물고기들이 잔뜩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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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으로 가면 되나? 일단 잘 따라와봐.
응?
이쪽으로 쭉쭉쭉 갑시다. 어, 바닥은 빨간색이고 벽은 벽돌이야. 성에 온 것 같다.
성.
느낌이, 우와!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쪼꼬야, 여기서 잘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어? 바닥은 내려와도 돼.
보자.
여기서 테스트를 하는 건가 봐.
어? 절로 가야 되나 보다.
점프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어, 자, 탁주만 따라오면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띄워주고요.
따라간다. 왔어요.
이렇게 여기도 어렵지 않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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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어, 여기는 좀 좁다. 이렇게 됐다.
훗!
이 정도는 탁주 쪼꼬에게 문제가 안 되지.
왔다.
여기가 유비 본사가 맞나? 와, 쪼꼬야 이거 봐.
본사야? 우와!
마을인가 봐.
마을이다, 마을.
마을을 작게 만들어 놓은 건가?
어? 미니 마을인가? 미니미 마을인가 봐?
쪼꼬 마을인가 보다.
아니, 미니미 마을이라고.
<laughs> 쪼꼬만 쪼꼬 마을인가요?
어.
어어어, 어, 여기 또 뭔가 불안한데?
어? 여기 뭐 있다.
어? 이거 뭐지? 여기 뭔가 하나가 터졌어. 여기 막 새고 있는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오빠?
어! 쪼꼬야 여기 길 찾았어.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이쪽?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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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됐다.
어?
아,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 건너가야 하나 봐. 어이, 이거 뭐야? 바닥이 뺑글뺑글 도는데?
어?
뺑글뺑글.
어지럽지 않게 돌아야 됩니다.
뺑글뺑글 돌기 전에 탁주는 빠르게 이동합니다. 여기도 그쵸? 이 정도는 탁주에게 식은 죽 먹기자. 우차!
쪼꼬도 잘 따라가지.
예! <laughs> 어, 친구도 온다.
헛!
여기 쭉쭉쭉 가면 도착하나? 여긴 또 어딜까? 어, 여긴 또 어디지? 나무 한 그루가 있고요.
어, 나무?
이쪽으로 올라가면 어? 여기 친구가 뭔가를 보고 있는데? <gasps> 쪼꼬야, 밑에 식인물고기가 있어.
<gasps> 물고기 엄청나다.
아, 저 친구가 계속 바닥에 떨어지나 봐.
헉!
어, 탁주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구만.
어떡하지? 좋아.
자, 탁주가 이런 거는 엄청 잘하죠. 쪼꼬야, 조심해야 돼. 저기 친구가 계속 통과 못하는 거 보니까 꽤 어렵나 봐.
그런가 봐.
이 탁주에게는 이 정도는 문제가 안 되는데. 어이구, 얘 뽀끔뽀끔한다.
어, 어, 무서운데.
물고기가 <laughs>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요.
안 돼요.
어, 길이 두 갈래인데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길이 맞는 길 같아. 어, 쪼꼬 엄청 잘하네. 친구들은 계속 떨어져가지고 여길 통과 못하고 있어.
오, 왔다.
탁주는 통과했고요.
어,
쪼꼬도, 와, 우리 쪼꼬 진짜 많이 늘었어.
좋아.
여기는, 어이구, 여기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쪼꼬야, 여기 꽤 어렵겠는데?
여기 어렵겠다.
차! 쪼꼬야, 쪼꼬가 걱정되긴 하지만 일단 탁주는 가볼게요.
헛! 헛!
이쪽으로!
헛!
쪼꼬야, 조심조심!
헛! 야! 됐다.
됐다! 와, 우리 쪼꼬 잘한다!
잘하지?
친구들은 물고기한테 계속 잡아먹히고 있어.
어.
어, 어, 이쪽인가 봐. 저기 화살표가 있어.
어?
<gasps> 여긴 또 용암이야. 어, 쪼꼬야.
어, 엄청난데.
용암, 어, 용암을 뺑글뺑글 돌아서 가야 되나 본데?
어.
용암을 뺑글뺑글 유비 본사에 가가지고 다 따져야 되겠어.
우리한테 왜 그랬는지.
맞아. 여기, 어, 여기 조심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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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여기, 여기 어렵다, 쪼꼬야. 어, 차, 어, 저기 친구도 왔네.
헛!
친구 축하해.
헛!
여기까지 이렇게 탁주가 가는 길을 밟고서 따라오면 쉽게 올 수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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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어, 여기 열쇠 있다.
어?
무슨 열쇠지?
낡은 열쇠야. 집어지진 않네.
어? 이거 뭘까?
계속 가볼까? 뉴비 본사에 가면 뉴비들 보스는 도대체 누굴까? 어, 물론 여기 들어왔어. 어, 쪼꼬야.
여기 어디야, 오빠?
여긴 어디야? 와, 용암이 잔뜩 있고. 어이구, 어이구, 차차차차. 어이구, 뜨거워.
아, 뜨거, 뜨거, 뜨거.
어이구, 쪼꼬야 괜찮아?
어.
이리 가는 건가? 무시무시한데?
여기 뭐지?
여기가 뉴비 본사 중심인가?
그런가?
와, 저건 또 뭐야?
오, 뭐야, 뭐야.
이쪽으로 가볼까요? 똑똑똑. 어?
똑똑똑.
그럼 이제 전부 너에게 달렸어.
응?
어? 저는 줄 힌트가 없어요. 결국 이렇게 내게 왔잖아요. 어? 누구지?
누구야?
선택지가 있어요. 선택지?
우리 선택해야 돼?
저와 싸울 수도 있고요. 우리 싸우는 거 싫은데?
싫은데.
아니면 설마 뉴비들과 화해하세요. 우리는 우리가 잘못한 거 없어요. 화해하고 싶었다고요.
맞아요.
당신의 선택이래. 어? 그러면 어디 엘리베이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 버튼을 누르라고? 어, 여기가 화해하는 엘리베이터다.
화해하러 가자.
그리고 여기는 전투하는 엘리베이터야.
<gasps> 아니야, 아니야.
두 명 이상이 필요하대. 이쪽은 혼자 싸울 수 있는 엘리베이터인가 봐.
아니야, 아니야. 우리 화해하러 가자, 오빠.
그래. 아, 근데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 우리는 감옥에 갇혔었잖아.
맞아.
어? 그래도 싸우는 건 안 좋으니까 화해를 골라볼까요?
응.
좋아, 따라와.
응.
갑니다. 화해할게요. 올라갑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 <laughs> 어, 쪼꼬 땅으로 꺼졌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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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컴컴해졌어.
오오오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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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누구지? 안녕, 내 성에 온 걸 환영해.
환영한대, 오빠.
오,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한 거 미안.
어.
어. 감옥에서 기다렸으면 평화 조약을 줬을 거야.
뭐야, 그럼 우리 괜히 탈출했잖아.
더 서두를 걸 그랬어.
어.
아, 이 사람이? 어쨌든 우린 의논할 게 많아. 올라와서 만나자. 이 사람이 대장인가 봐.
어, 그런가 봐.
어, 그러면, 오, 뭐야, 쪼꼬 없어?
없어.
여기는 각자 하는 건가 보다.
그런가 봐.
어, 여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성이네, 진짜.
우와! 여기 길이 생겼어! 여기 점프해서 올라가면 되나봐. 쪼꼬도 길 생겼어?
어, 길 생겼어.
좋아. 탁주 쪼꼬 따로따로지만 함께 올라갑니다. 자, 좋아. 한 방에 다 올라가 주겠어요.
난 잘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좋아 좋아. 쪼꼬가 로블록스 실력이 엄청 늘어가지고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어, 저기 있다. 저기요. 어, 아, 여기 성에 자기 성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여왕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어, 안녕하세요. 아, 뉴비 왕자는 걱정하지 마. 스폰 패드 근처라서 괜찮아.
어?
어, 다행이다.
아니다.
이 문으로 나가자. 어느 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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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평화 조약을 사람들에게 말하재.
오호, 좋아.
어허! 좋아. 문 좀 열고 문을, 아, 이 문인가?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어, 간다.
됐다! 로블록스에서 보내는 화창한 날만큼 좋은 건 없죠. 어? 뭔가 허전한데?
어, 뭐지?
처음으로 모든 것이 평화로워 보여.
오!
뉴비들하고 로블록스가 다 친하네.
좋아.
우리의 행동 덕분에 모두 친구가 됐어.
안녕.
야호! <laughs> 우리가 로블록스 세상을 구했다!
구했다.
<laughs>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우리가 영웅이야, 영웅!
드디어 집에 왔다.
집이다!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에는 또 어떤 모험을 하게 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